이렇게 쿠키뉴스 청년 자산 형성 콘서트에서 청년 도약계좌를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큰 영광이고요. 관련된 내용은 제가 자료를 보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발표 순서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년 도약계좌에 대해서 간단한 제도 개요와 그다음에 도약계좌를 통한 기대 효과가 어느 정도 있는지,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 청년 도약계좌라는 부분들이 언론이나 아니면은 뭐 여러 그 블로거, 유튜버 분들께 상품에 대해서 소개를 많이 되고 있는데요. 관련된 상품 구조를 좀 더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주요 궁금하게 요즘 최근에 좀 질문하시는 질의응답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청년 도약계좌 제도 개요 관련된 부분입니다. 현 정부의 중요한 국정과제로 청년의 중장기적 자산 형성을 지원하기 위해서 작년 6월 15일 날 청년 도약계좌가 출시됐습니다. 과거 근로자 재형저축이라는 거 들어보셨을 것 같으세요. 그래서 1976년도쯤에서 과거에는 거의 금리 자체가 20, 30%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근로자 재형저축이 운영이 됐었고요. 그래서 95년도에 폐지되었다가 그 이후에 2013년부터 15년까지 또 잠깐 비과세 혜택을 주는 한 7년짜리 근로자 재형저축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기준금리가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저금리 기조에 들어가면서 관련된 정부 그 지원에 관련된 부분으로 근로자 청년들을 위한 저축들은 사실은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이후 청년들의 어떤 코로나의 그 여파로 인해서 주식장이 좀 활발해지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의 가상 자산에 대한 투자가 이제 많이 되게 되면서 사실 그 자산 형성, 그 저축의 중요성이 좀 중요하게 대두가 됐습니다. 그래서 2022년에 2년짜리로 청년 희망적금을 먼저 선 출시해서 그때 뭐 한 287만 명 정도 사실은 예산의 범위 이상의 뭐 한 7배 이상이 초과되는 청년들의 관심을 끌게 돼서 청년들도 저축에는 관심이 있다라는 걸 알게 됐고요. 이후에 이제 좀 더 중장기적인 저축의 중요성을 키울 수 있는 청년 도약계좌가 출시되었습니다. 청년 도약계좌는 뭐 간단히 말씀드렸다시피 비과세 혜택입니다. 5년 기간 가입 동안 이자 소득에 대한 소득세를 비과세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정부 기여금도 추가로 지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납입금액 대비로 일정한 비율로 그 저희가 정부 기여금도 정부에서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다음 보통 그 저축을 중장기적인 상품을 가입을 하면 중도에 해지하게 됐을 때 중도 해지 이율이 굉장히 낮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많은 청년들이 저축을 하는 동안에 중도 해지했을 때의 상실감이 굉장히 크다라는 부분들도 좀 많은 의견을 들었을 때 좀 있어가지고 중도 해지를 하더라도 3년은 유지하면 비과세 혜택을 그대로 지원하는 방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청년도약계좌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과거에 청년희망적금인 경우에는 납입금액 대비로 연간 매칭 비율이 동일하게 적용돼 있었습니다. 2%, 1년차 2%, 2년차는 4%로 되어 있었는데 청년도약계좌는 개인의 소득별로 정부기여금 구조가 좀 더 다양하게 되어 있습니다. 앞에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소득이 낮을수록 기여금의 매칭 비율은 좀 높이고, 그렇다고 해서 이제 기여금 한도가 그 저소득자와 고소득자의 차이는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근데 비율로 보면은 최소 3%와 최대 6% 정도지만 실질적인 기여금 원래 지급받은 기여금 한도는 약 한 3,000원 정도인데, 그 사유는 사실 소득이 낮은데 저축에 대한 본인 납입 한도는 최대 70만 원까지는 할 수는 있어요. 근데 낮은 소득으로 70만 원 한도를 몽땅 이렇게 그 저축으로 하는 부분은 좀 과도하다는 부분들로 인정이 돼서, 그래서 기여금의 지급 한도는 약간씩 차이가 있다. 그러니까 소득이 낮으면 40만 원에 6% 대비해서 한 24,000원 정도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소득이 높으면 그 납입 한도를 높인 대신에 기여금의 지급 비율을 좀 낮춰서 21,000원 정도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6천만 원 이상이 넘어가지만 그 7,500만 원까지는 사실은 그 청년 도약계좌를 가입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정부 기여금은 없지만 이자 소득에 대한 비과세 적용은 그대로 받을 수 있도록, 그 상품에 관련된 부분으로 사실 정부 기여금 매칭 비율 관련된 질의를 청년분들께 가장 많이 받는데, 소득이 낮으면 낮은 수준으로 그 정부 기여금의 한도가 조금 높고, 소득이 높으면 높은 수준으로 좀 기여금 한도가 조금 줄어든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아무래도 그 조특법에 따른 그 과세소득에 대한 부분으로 저희가 정부 기여금을 매칭하다 보니까 매년 소득이 변경되는 시점에 저희가 유지심사를 통해서 매칭되는 그 비율 자체가 조금씩은 변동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청년도약계좌의 기대 효과를 보겠습니다. 일명 저희 청년도약계좌는 5천만 원 통장이라고 불리고 있죠. 최종 만기 수령액은 약 5천만 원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본인 납입금액, 원금에 대한 부분은 매월 최대 납입 한도 70만 원까지 만약에 본인이 납입을 해주시면 원금 4,200만 원에 정부기여금도 저희가 매월 사실은 지급을 해드려서 청년도약계좌에서 받으실 수 있는 금리를 정부기여금에도 받으실 수 있도록 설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정부기여금에 대한 부분과 관련 이자까지 하면 160만 원 정도고요. 그 다음에 이제 관련된 이자 소득까지 다 합하면 약 5천만 원 정도로 사실 나중에 받으실 수 있는 거죠. 지금 좀 글자가 좀 작아가지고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청년도약계좌는 사실 은행에서 정부 정책에 맞고 그 다음에 청년의 자산 형성에 기여하는 부분으로 많이 애써 주셔가지고요. 실제 시중은행에서 판매하는 기본금리 상품보다는 굉장히 높습니다. 현재 지금 2월 말 기준으로 최대 기본금리로 봤을 때 한 3.6% 정도가 지금 적금금리로서는 최대치인데, 물론 요거는 이제 제1금융권 정도로만 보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청년도약계좌 같은 경우에는 기본금리가 연 4.5%가 기본으로 이제 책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소득이 낮으면 저희가 우대금리도 0.5% 더 부여해드리고요. 그다음 은행에서도 청년들이 달성하기 쉬운 조건으로 우대금리 요건을 이제 약 1% 내외로 만들어서 최대 한 연 6% 정도의 금리 효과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자 소득에 대한 비과세 적용과 정부기여금까지 다 합하면 사실 시중은행 상품, 적금 상품과 비교해보면 5년에 해당되는 사실 시중은행 상품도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보통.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는 상당히 우위에 있는 상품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청년도약계좌의 세부 상품 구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년도약계좌는 적금 상품입니다. 매월 70만 원 한도 내에서 자유적립으로 가능하고요. 보통 통상적으로 이제 우리 청년들이 아까도 말씀 주셨다시피 금융 지식이 굉장히 좀 낮으셔가지고 70만 원을 다 그달 다 못 넣으면 이 적금이 유지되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자유적립이기 때문에 본인이 그 납입이 가능한 수준만큼 적은 금액이라도 납입을 해주시는 거를 권장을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본인이 순간 일시적인 이직이라든지 뭐 이런 것 때문에 납입의 한도가 어렵다라고 하면 그대로 그 다른 납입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도약계좌는 그대로 유지되기 때문에 중간에 해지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부분이 있고, 만기는 현재 5년이고요. 그 다음에 가입 후 3년 동안은 고정금리 아까 말씀드렸던 4.5% 기본금리 그대로 유지되는데 2년 동안에는 변동금리로 적용이 됩니다. 근데 하지만 변동금리도 저희가 일부 좀 위아래로 저희가 캐파를 두고 있어서 만약 기준금리 기준으로 150bp 정도는 유지될 수 있도록 현재 그렇게 기본적으로 설계를 해놨고요. 지원이 대상이 되는 요건은 실제로 신규 가입일자 기준으로 요거는 조세특례 제한법상에 저희가 정해져 있는 부분이라 만 19세부터 34세까지 가능하고요. 또 여기서 이제 병역 관련된 기간을 조금 더 저희가 병역법에 따라서 최대 6년까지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청년도약계좌의 조금 특징이라고 하면 보통 금융상품에는 가구소득을 보지 않아요. 통상적으로 개인의 소득만을 보고 그 만을 가지고 이제 가입을 요건을 보는데, 청년도약계좌는 개인소득에 대한 7,500만 원 이하도 적용을 받으셔야 되고, and 조건으로 그 가구소득도 지금 당초에 180%인데 이번에 이제 기준 개선 제도가 개선돼서 250%까지 가능한 건데요. 요 가구소득은 현재 지금 그 우리 청년분들이 그 기거하고 있는 주민등록 상의 등본을 기준으로 가구원을 확정을 해서 그 가구원 확정의 소득을 국세청을 통해서 조회한 결과에 따른 250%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그 국세청의 소득이 보통 한 6월 말 정도 돼야지만 직전연도 소득이 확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보통 6월 말 전에는 전전년도, 그래서 지금 현재 청년도약계좌에 가입을 하시려고 하면 2022년도 소득 기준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융소득 같은 경우에는 모든 아마 그 조특법상 비과세 상품들은 금융소득 최근 3년 내에 금융소득 종합과세자를 한 번이라도 만약에 납부를 하셨다 그러면 요거는 가입이 안 되시는 조건입니다.
저희 청년 도약계좌가 사실은 6월 15일 날 출시가 되고 제가 한 약 7개월 정도 운영하면서 중간중간에 사실 그 5년 동안의 중장기적인 상품도 사실 최근에 몇 년 동안에는 굉장히 없었고 한 10년 정도에는 그러다 보니까 청년들의 의견을 많이 저희가 청취를 했습니다. 또한 뭐 청년희망적금 가입자에 대해서도 저희가 뭐 설문조사를 통해 가지고 진행을 하다 보니 실질적으로 과세 소득을 기준으로 하니 육아휴직자인 경우에는 참 육아휴직 기간 동안에는 비과세로만 그 육아휴직 급여를 수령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본인이 재직을 했다가도 육아휴직이 됐을 때는 아예 청년도약계좌 가입을 못하는 그런 애로사항이 있다고 해서 저희가 이제 24년도부터는 육아휴직자들도 비과세 소득이지만 관련 서류를 제출해 주시면 가입할 수 있도록 올해 1월 달부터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비과세 소득 기준에 대한 합리화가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국세청에서 소득 확정이 되는 시기가 6월 30일자입니다. 그 전에는 전전년도에 하다 보니까 직전연도 소득이 과연 이 상품 요건에 맞는지를 다시 한번 국세청에서 점검하는 과정에서 과세로 전환이 되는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 그 청년들인 경우에는 뭐 너무 불합리하다라는 의견도 있으셔서 전전연도로 가입한다 하더라도 비과세 적용을 할 수 있도록 기준을 합리화했고요. 그 다음에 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3년 이후에도 중도 해지하더라도 3년 동안 열심히 또 납입을 해주셨기 때문에 그 이자 소득에 대한 비과세를 적용할 수 있도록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특별중도 해지 사유 중에 특별중도 해지는 현재 지금 많은 보통 비과세 상품들이 적용받고 있는 것 중에 뭐 사망이라든지 퇴직이라든지 그다음 폐업이라든지 뭐 이런 상황들이 벌어졌을 때 긴급하게 어쩔 수 없이 저축을 중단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사실 이자 소득에 대한 비과세뿐만이 아니고 정부 기여금도 저희가 전부 다 지급을 해드리고 있는데 그 전에는 이제 저희가 뭐 그런 그 일반적인 특별중도 해지 사유를 집어넣고 그리고 그 생애 첫 저축을 만약에 주택을 구매한다 그러면 그때도 저희가 특별중도 해지 사유로 해드렸는데 많은 청년분들이 이제 그 5년 동안에 이제 만 19세부터 34세의 나이에 있다 보니까 혼인이 필요한 경우에는 이걸 해지할 수밖에 없다. 그 다음에 출산을 하는 경우에도 긴급하게 자금이 필요하다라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당초 출시하기 전에 보통 그 적금 상품인 경우에는 예적금 담보대출을 통해서 요거 관련된 부분으로 긴급한 자금에 대한 수요를 좀 대응하시기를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별중도 해지 사유에 요걸 포함해 주십사라는 의견이 있어서 저희가 올해부터 요것도 사유에 포함돼 있어서 도약계좌 가입 시에 만약 출산이나 혼인을 하는 경우에는 모두 다 혜택을 다 받으실 수 있도록 개선하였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 중에 지금 현재도 저희가 가입 신청을 받고 있는데요. 그 청년 희망적금 관련해서도 그때도 제가 담당을 하고 있었어가지고, 과거 원래 청년희망적금인 경우에는 약 한 38만 명 정도의 예산으로 처음에는 상품 출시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또 시중은행에서 총 시중 12개 은행 전부 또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은행 측에서 청년들의 자산형성 취지를 또 공감을 해주셔가지고 그때 당시 때로는 상상할 수 없는 기본금리 5%짜리 상품을 저희가 출시하는 바람에 사실은 한 287만 명 정도 가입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 만기가 사실은 경과됐습니다. 2022년도 2월 22일부터 3월 4일까지 판매를 했고, 그 이후에 이제 사실 신규 상품 가입은 어려웠습니다. 그때 이후로. 그리고 나서 이제 올해 24년 2월 22일과 3월 4일 사이에 만기가 완료됐는데, 기사상에서도 그 만기의 그 수령액들이 어렵게 청년들이 저축이라는 부분의 그 중요성을 알고 사실은 열심히 자금을 모았는데, 그 이후에 그 어떻게 활용을 할 건지에 대한 부분들도 많은 고민을 해주셔서 이제 청년 도약 계좌를 일시 납입할 수 있는 제도를 1월 25일부터 저희가 사전 신청을 받았는데요. 일시 납입할 수 있도록 조세특례 제한법을 개정을 했습니다. 뭐 좀 더 쉽게 좀 설명을 드리면, 사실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청년 도약 계좌는 적금 상품입니다. 적금 상품인데 일시로 납입할 수 있다라는 말은 예금이 일부 포함됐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금 플러스 적금의 형태가 되는, 굉장히 사실은 시중은행에서나 아니면 저희 쪽에서도 이런 상품이 지금 현재라는 모든 금융상품에서는 없었거든요. 없는 상품을 새롭게 만들다 보니까 많이 고생도 하시고, 지금 현재도 저희가 계속 신청을 받고는 있지만 그 부분에 대한 부분들이 그 지지를 해주시는 분들과 그 청년들이 어렵게 모았던 그 금액이 사실은 위험한 자산 투자나 아니면 본인들의 어떤 그 좀 고민이 많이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단기적으로 어떤 수익성을 낼 수 있는 거에 이제 들어가다 보니까 그 2년 동안의 저축의 마인드가 사라져 버릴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일시납입할 수 있도록, 그러면 일시납입한다는 말은 이미 그 기초 납입금으로 큰 금액을 넣다 보니까 그 금리를 좀 더 혜택을 더 볼 수 있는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도 지금 신청을 받고 있고 저희가 4월 달까지 계속 가입 신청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지난주죠. 지난주에 다시 또 제도 개선한 부분 중에 하나가 저희가 신청은 약 한 200만 명 이상 현재 지금 가입 신청을 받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개인소득뿐만이 아니고 가구소득도 같이 이제 받고 있다 보니까 보통 청년들이 집을 떠나서 혼자 이제 직장 생활을 위해서 이제 혼자 주민등록을 가지고 있는 청년인 경우에는 사실 1인 가구거든요. 근데 저희가 가구소득을 보는 요건은 보건복지부에서 매년 발표하고 있는 기준 중위소득을 보고 있기 때문에 기준 중위소득 자체가 굉장히 그 최저임금보다는 조금 약간 높은 수준으로 사실은 월 소득을 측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주 적은 그 비율로 예를 들면은 1인 가구인 경우에는 약 한 4,200만 원 정도 수준이어야 되는데 거기서 단돈 10,000원이라도 사실은 해당이 되면 탈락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한 의견을 청년들이 굉장히 많이 주셨습니다. 그래서 금번에 저희가 각종 설문조사와 그 다음에 그 개인 소득 구간, 그러니까 정부 기여금을 받을 수 있는 약 6천만 원 수준과 그 다음에 1인 가구의 가구 소득에 대한 부분을 대충 이렇게 좀 어느 정도 맞추고, 그 다음에 실제로 청년한테도 수요조사를 해가지고 어느 정도의 적정 수준으로 진행이 되면 개선이 되면 좋을지를 저희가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약 250% 정도로 그 가장 합리적인 수준이다라고 판단될 수 있다라고 해가지고 근본에 저희가 가구소득 요건을 250%까지 확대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소위 말해서 맞벌이 부부인 경우에는 자녀를 준비하거나 아니면 자녀가 뱃속에 있다든지 이러다 보면 그 자녀의 그 숫자에 따라 가지고 또 가입을 못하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1인 가구에 국한하지 않고 전 가구 인원수에 다 적용될 수 있도록 그렇게 제도를 개선했고요.
그 다음에 그 군장병 관련된 부분은 2022년도에 이제 희망적금을 가입을 하시고 군대를 가셨던 우리 청년분들이 이제 제대를 하게 됐는데, 그래서 이제 청년도약계좌로 이제 일시납을 갈아탈 수 있는 기회를 본인도 좀 부여받고 싶다라고 했는데, 사실 군 장병 급여도 비과세 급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저희 쪽에서는 소득 확정이 안 돼서 소득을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가입이 어려우셨는데, 요번에도 장병급여까지 관련된 서류 뿐만이 아니고 이제 저희가 또 정부하고 또 협조를 해가지고 만약에 장병급여를 받았다는 부분이 확인이 되면 가입이 가능할 수 있도록 이것도 제도를 개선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3년 이상 그 유지했을 때는 저희가 중도 해지 이후에 비과세 혜택만 주는 걸로 했는데, 일부 비율로 한 약 60% 정도로 정부 기여금도 같이 지원받을 수 있도록 지난주에 저희가 이것도 제도를 개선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이제 도약계좌 운영을 하면서 여러 이제 일시납입 관련된 그 Q&A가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희망적금 가입자가 아닌데 혹시 일시납입 가능합니까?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안 됩니다. 예. 요거는 이제 저희가 1월 달부터 4월 달까지만 한시적으로 운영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희망적금 가입자가 아니시면, 그것도 희망적금에 중도 해지하시고 그러시면 모두 대상이 안 되세요. 만기까지 유지하신 분만 일시납입이 가능하시다는 거. 그 다음에 또 청년희망적금이라면 언제든지 가능하시냐 말씀드렸다시피 4월까지만 가능하시고요. 5월 이후로는 저희가 일시납입 제도는 운영하지 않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시납입 기간 동안에는 본인들이 이제 설정을 하는 거예요. 그 본인이 그 청년희망적금을 만기까지 유지해서 월 50만 원을 부었다 그러면은 약 한 1,300만 원을 좀 넘더라고요. 근데 그 넘는 금액에서 청년 도약계좌로 일시납입 하려고 그러면 뭐 예를 들어 매월 한도를 70만 원으로 두고 그러면은 최대 18개월까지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18개월 동안은 추가 납입은 불가합니다. 추가 납입은 불가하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본인이 월 40만 원으로 일시납을 설정을 했다. 그러면 그 기간이 지나고 난 이후부터는 다시 납입 한도가 매월 70만 원까지 자유 적립할 수 있도록 전환이 되니까요. 그래서 설정된 기간 동안에는 추가 납입은 안 되지만 그 설정 금액을 낮게 그 설정했다고 해서 그 설정 기간 이후에는 그냥 정상적인 적금처럼 매월 납입 한도 70만 원까지는 가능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질문을 많이 주시는 것 중에 또 하나가 본인이 일시납입을 했다 그러면은 그만큼의 납입 기간이 줄어드느냐? 아닙니다. 도약계좌 5년의 납입 그 기간은 그대로 동일하게 유지가 되는 거고, 그다음 그 기간 동안에는 일시납입하는 기간 동안에는 추가 납입이 안 되기 때문에 요즘 그 시중은행에서 또 뭐 청년도약 그 플러스 적금이나 뭐 다양한 그 1년짜리 상품들 많이 있으니까요. 그 기간 동안에는 시중은행 상품들을 통해서 자산 형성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중도 해지 관련된 부분은 제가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중도 해지하시고 나면 한 2개월 정도 경과가 되면 재가입이 가능하세요. 그러니까 그렇다고 하더라도 제가 이제 재가입이 가능하니까 중도 해지하셔도 괜찮습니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 같아서 좀 그렇지만 중도 해지하시면 아무래도 페널티는 있습니다. 그 가입했던 기간 동안에 정부 기여금이 일부 차감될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중도 해지 없이 만기까지 유지하시기를 제가 또 간곡히 바라고요. 저희가 상품에 대한 소개를 드리다 보니까 약간 좀 저희 청년 도약계좌에 대한 부분을 너무 이렇게 딱딱하게 설명드린 게 있는데, 저는 그 근로자 재형저축 2013년도, 그 다음에 2007년도에 장기주택 마련 펀드들, 각종 비과세 상품들로 인해서 뭐 그런 혜택을 누리며 사회 초년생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사업을 하면서도 그 청년들의 의견을 많이 듣는 부분 중에 하나가 청년들을 대상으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과거에 이제 저축이 중요하다라고 느낄 수 있을 만큼의 그런 금융상품이 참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사실은 그 시드머니를 모으기 위해서는 반드시 일정 부분의 기간은 투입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제가 이 청년도약계좌를 운영하고 있는 책임자라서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지만, 사실 뭐 지금 비트코인처럼 일부 그런 그 기사들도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 희망 적금 만기 얘기 혹시 그쪽으로 넘어간 거 아닌지 뭐 이런 우려의 말씀도 있으셨지만, 사실은 그렇게 진행을 해서 포트폴리오를 다양하게 하고, 그 다음에 본인의 어떤 그 투자 성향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저도 생각하고 있고, 저 또한도 그렇게 해서 운영을 해왔지만 위험성에 대한 충분한 고민이 너무 없더라고요. 말씀 주셨다시피 금융을 이용하는 어떤 금융 상품에 대한 태도는 오히려 그 40대, 50대보다는 20, 30대가 훨씬 더 금융상품의 이용 빈도는 높다라고 나오더라고요. 근데 금융에 대한 지식은 사실은 본인한테 가장 적절한 지식 수준은 어느 정도인지를 사실 청년들께서는 많이 낮다. 뭐 예를 들면 유튜버라든지, 그러니까 다양하게 정보가 너무 많이 노출이 되다 보니까 본인한테 적정한 건 잘 못 찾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사실 그 상실감도 굉장히 큰 것 같아요. 뭐 어떤 분도 얘기했지만 청년희망적금은 2년짜리밖에도 안 되는데, 보통 블로그나 뭐 이런 데 보면 생존 신고를 한다라는 글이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만기 이제 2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만기 때까지 그대로 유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알림톡을 보내드렸더니 생존톡을 받았다라는 그런 얘기까지 하실 정도로 그 2년의 기간이 굉장히 길다라고 느껴졌던 부분도 있는데, 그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5년 기간 동안에 사실 뭐 모든 혜택을 다 누리면서도 안정성이 높은 상품으로서는 청년 도약계좌 말고는 현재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단언컨대 어떤 청년들한테 좋은 어떤 저축 상품으로서는 제시될 수 있고 그런 부분들도 있다고 생각하지만, 지금 뭐 어떻게 청년분들의 상황이 많이 어렵고, 그다음에 뭐 주거비 관련된 부분들도 뭐 사실 지출이 많을 수밖에 없어서 생활의 어려움도 있으시겠지만, 저희 청년 도약계좌를 통해서 그 추후에 최대로 해야 되지만 약 5천만 원의 시드머니를 만드시고, 그 시드머니 만든 걸 가지고 또 다른 자산 형성을 무사히 해내갈 수 있도록 저 또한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네.